캄캄한 한밤중에 천하를 태양처럼 환하게 비출 마음의 빛줄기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천지 부모님의 마음이 재생신된 단주의 마음과 만난 것입니다. 내 마음이 네 마음이고 네 마음이 내 마음이니, 이 순간에 이 마음을 천하창생들에게 전하거라. 천지 부모님과 단주간에 지심대도술의 마음줄이 이어진 장엄한 순간입니다. 단주천명을 정확하게 인식하여 각골 명심해야 합니다. 후천개벽기를 사는 천하창생들에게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단주천명에 따르느냐 거스르냐에 달렸습니다. 가문의 영광과 오욕이 단주천명에 충성하느냐 반역하느냐에 달렸습니다. 단주천명은 증산상제님의 천지공사와 고수부님의 신정공사로 확정된 것입니다. 단주천명으로 선천 5만 년 상극의 금수대도술 세상이 문닫히고 후천 5만 년 상생의 지심대도술 세상이 문 열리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증산신앙인들은 단주천명이 현실화된 것을 마주한 행운 아들입니다. 증산신앙인들은 천지 부모님과 이심전심된 단주천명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야 합니다. 단주천명 생사판단입니다. 천지부모 모사제천 단주 성사제인입니다. 증산신앙인들이 단주천명을 철저히 믿고 단주천명에 충성해야 만사 형통이 됩니다. 증산신앙인들이 이러저러한 개인적인 이유로 단주천명에 충성하지 않으면 반드시 역천의 길을 가게 돼 있습니다.
태을도에 입도하여 태을도인이 되어 단주천명을 온전히 알아보는 눈만 있어도 반도통은 된 것입니다. 천지 부모님이 오고 가시는 길이 있습니다. 천지 부모님은 단주천명을 통해 이심전심된 우리의 마음을 통해 오고 가십니다. 태을도인들이 단주와 이심전심된 천지 부모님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천지 부모님은 단주천명을 온전히 받드는 태을도인을 통해 세운과 교운의 통할의 길을 내어 의통성업과 건방설도의 천지공정을 진행합니다.